이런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우리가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인수 정리까지 왔어요. 자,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인수 정리까지 왔는데 결국은 다항식에 대해서 1차식으로 나눌 때 뭐에 대한 얘기입니까? 둘 다. 둘 다 나머지에 대한 얘기를 우리가 해온 거예요. 이거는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 이거는 나머지가 0일 때, 즉 나누어 떨어질 때에 대한 얘기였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나머지 정리에서부터 인수 정리까지 오면서 계속 뭐만 집중해서 봤냐면 나머지만 계속 집중해서 봤어요. 그쵸? 근데 풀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바로 발생했습니까? 아까도 우리가 고난도 문항에서는 누가 중요해요? 몫을 알아내야지만 풀리는 문제들도 많단 말이에요. 나머지 정리랑 인수 정리는 뭐 할 때 좋아요? 나머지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좋아요. 그쵸? 그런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다항식 전체를 이해하려면 뭐도 알고 있어야 돼요? 몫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몫을 좀 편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라고 생각해서 만들어낸 것이 바로 뭐냐면 조립제법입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 조립제법은요, 몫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뭐도 구할 수 있어요? 나머지도 한꺼번에 다 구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더라라는 거예요. 근데 다만 선생님 그러면 나머지 정리 배울 필요가 없잖아요. 인수 정리 배울 필요가 없잖아요. 다만 나머지 정리랑 인수 정리는 그 개념 자체로 보면은 나머지를 구하시오, 나누어 떨어질 때 굉장히 간단하잖아요. 조립제법은 이거보다는 약간 더 귀찮아요. 그래서 실제로 나머지만 구하세요. 또는 나누어 떨어질 때, 인수일 때라는 말이 있으면 나머지 정리나 인수 정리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해요. 그런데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 뭐를 구해야 될 경우가 있어요? 몫과 나머지를 둘 다 구해야 될 경우가 있죠. 그럴 때는 뭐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조립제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렇다면 이 조립제법 역시도 다항식을 몇 차식으로 나눌 때만 사용할 수 있냐면 1차식으로 나눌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차식이라는 건 두 가지가 있었어요. x 빼기 알파의 꼴이 있었고요. 또 ax 플러스 b의 꼴이 있었어요. 그쵸? 근데 둘 다 중요한 건 뭡니까? 이 괄호를 0 만드는 x가 관건이었어요. 즉, 여기서는 x에다가 얼마? 알파를 대입해야 0이 되고 여기서는 Ax 플러스 b가 0이 돼야 되죠? Ax는 마이너스 b가 돼야 되죠? 즉 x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돼야 되죠. 여기서 x는 마이너스 a분의 b일 때가 관건이라고요. 그래서 조립제법에서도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데 x가 알파일 때 또는 x가 마이너스 a분의 b일 때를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겁니다. 그리고 이 조립제법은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간단하게 하느냐. 선생님, 우리가 실제로 나누는 것보다 더 간단해요? 간단합니다. 실제로 다 나눌 필요 없이 뭐를 사용할 거냐면 계수만 사용할 거거든요. 계수. 계수가 뭐였습니까? 문자 앞에 곱해진 숫자 그리고 상수항을 의미해요. 그래서 그 계수들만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을 우리가 조립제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조립제법 한 번만 더 얘기해 드릴게요. 조립제법이라는 건 다시 정리하지만 다항식이 있어요. 다항식을 몇 차식으로? 1차식으로 나눌 때만, 몇 차식으로? 1차식으로 나눌 때만 사용합니다. 나눌 때 뭐를 이용하는 거예요? 직접 나누는 게 아니라 뭐를 이용해서? 계수. 문자 앞에 곱해진 숫자와 상수항을 의미하죠. 계수만 이용하여 뭐를 구하는 거예요? 나머지와 몫과 나머지를 모두 구하는 방법. 이게 바로 조립제법입니다. 그래서 계수에 집중하셔야 되고요. 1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그 1차식을 0 만드는 x에 집중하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선생님이 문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재에 있는 개념 다지기 13에 있는 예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x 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7이라는 식이 나와 있고요. 이 다항식을 1차식 x 빼기 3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고 싶어요. 만약에 그냥 나머지만 구하세요 라고 하면 x에다 얼마 대입하면 돼요? 3을 대입하면 끝나죠. 그런데 몫도 알고 싶고 나머지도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조립제법을 쓸 건데 실제로 우리가 나눗셈을 해서 비교해 볼 겁니다. 실제 나눗셈을 하면 2x 세제곱 마이너스 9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7이에요. 그리고 뭘로 나눕니까? x 마이너스 3으로 나눌 거예요. 그러면 x가 2x 세제곱 되고 싶죠? 그러면 2x제곱이랑 만나면 돼요. 곱하면 2x 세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6x제곱이에요. 그래서 윗식에서 아래식 뺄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6x제곱은 플러스 6x제곱이 돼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3x제곱 내려오면 플러스 7x예요.
따라서 x 빼기 3이 마이너스 3x 제곱 되고 싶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3x를 곱하면 되죠. 곱하면 마이너스 3x 제곱이고요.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9x예요. 자, 윗식에서 아래식 뺄 겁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9x가 되고요. 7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2x고 그대로 내려오면 플러스 7이 되겠죠? 자, x가 마이너스 2x 되고 싶어요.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되죠? 곱하면 마이너스 2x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6이 돼요. 사라지고요. 7 빼기 6이니까 나머지는 얼마가 된다? 1이 됩니다. 그래서 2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가 몫이고요. 그리고 1이 뭐가 되는 거예요? 나머지가 되는 거죠. 하기 싫다, 그쵸? 그래서 계수만 쓸 거예요. 2, 마이너스 9, 7, 7 순서대로 씁니다. 2, 마이너스 9, 7, 7 쓰고요. 선생님 뭐가 중요하다고요? 0 만드는 x가 중요하다고요. X 빼기 3을 0을 만들자고요. X가 얼마일 때? 3일 때 0이죠. 여기다가 3을 쓰는 거예요. 0 만드는 x. 그리고 첫 번째 있는 2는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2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3이랑 2를 곱해요. 그래서 어디다 쓰냐면 여기다 쓰는 거예요. 얼마입니까? 6이에요. 두 개를 더합니다. 그럼 이거 얼마죠? 마이너스 3이에요. 여기서 올 때는 뭐 하자? 더하자. 다시 3이랑 마이너스 3을 곱해서 여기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9가 되죠? 여기서 여기 갈 때는 뭐 하자? 더하자입니다. 그럼 이거 얼마? 마이너스 2가 되고요. 또다시 3이랑 누구랑 만나요? 이번에는 마이너스 2랑 곱해서 여기다 쓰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6이죠? 그리고 두 개를 뭐 하자? 더하자. 그럼 이거 얼마 됩니까? 1이 나와요. 이때 가장 마지막에 있는 1이라는 숫자가 바로 나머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가 결정되냐면 몫이 결정됩니다. 상수항 1차, 2차예요. 그래서 상수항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요. 1차 항의 계수예요. 마이너스 3x가 되고요. 2차 항의 계수 2x제곱이 바로 몫이 되게 되는 거예요. 비교해 볼까요? 2x제곱 빼기 3x 빼기 2였죠. 똑같아요. 나머지 1이었죠? 같아요. 실질적으로 여러분이 이거 계산을요, 좀 뭐 거꾸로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어려울 수 있겠지만 이렇게 연습하면 이렇게 다 쓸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수와 상수항을 순서대로 쓰고요. 0 만드는 x를 쓴 다음에 그냥 내려와. 곱해서 써. 이번에는 더해. 또 곱해. 그 다음에 더해. 또 곱해. 또 더해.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게 뭐? 나머지. 1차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있는 게 항상 나머지. 상수항, 1차항, 2차항, 3차항 이렇게 쭉 올라가면 그게 바로 뭐다? 몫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